자, 여러분, 자, 우리 고민보다 GO. 자, 우리 할로윈 특집으로.
일단 지는 사람 빼고 나머지 어떻게 정해?
나머지 다
나머지 똑같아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여섯 남장이야.
아, 그래 그냥 아무거나 입으면
한 명은 백설공주를 입으면 됩니다. 이거는 적극적으로 정국이가 의견을 냈고요.
그렇죠. 하자는 거예요.
따끈따끈하게 어제 냈어요 의견을.
네. 어제
아니 갑자기 하자 그러더라고.
근데 불개는 제가 항상 틀린 적이 없거든요.
자, 해보자 일단. 자,
진 사람이 한 거야?
진 사람이
진 사람이 백설공주를 하고 사과를 들고 하면 됩니다.
세 방 안에 결정할 것 같아.
세 방?
세 방도 아니야. 두 방이야. 세 방도 아니야.
가위가위보. 자, 가위가위보.
나 진짜 백설공주
가위가위보.
우와! 나 난쟁이다. 나 난쟁이 하고 싶었다.
난쟁이, 난쟁이. 형 난쟁이 아닌데 난쟁이 하면 어떡해요?
자, 가자. 자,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야, 불개
야, 저 진짜.
개인적으로 슈가 형이 하는 거 보고 싶다.
진짜 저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야, 나 얼마 전에 했잖아, 윤지.
야, 잠시만요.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너 얘기하고 내가 진짜 꿈에서 잠깐 봤는데 태형이가 했어요.
태형이가 나 뭔가 진영이 할 것 같아.
아니, 제가 진짜 봤어요.
나 태형이가 했으면 좋겠다.
제가 꿈에서 봤어요.
아, 그래도 방탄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네, 백설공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방탄 비주얼 두 명이네.
네, 간만에 안 했잖아.
둘 중 한 명이 백설공주 합니다.
미설공주냐 진설공주냐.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뭐? 내가 꿈에서 봤다니까. 내가 봤어. 나 알겠다. 내가 미설공주.
해피 할로윈!